제가 위자 보드 덱도 좀 하거든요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각되면. 아니 이거 왜 개똥 쌀 것 같지? 좀 쎄한데? 한번 맛볼까? 왜 좀 쎄하지? 성공할 수 있을라나? 이게 되나 이게? 궁금한데. 자, 처맞기만 하면 돼. 그리고 필드 터지걸 가능해서 다 세트해. 필드 마법 사이바넷 스톰 발동. 4장 세트. Turn end. 자, 와라. 쳐맞으면 가차야. 들어와. 뭐야? 이게 뭐지? 페스티벌 아닌데? 이건 또 뭐야? 매크로야. 오케이. 시험하기 좋은 무대군. 아, 킬걸 이거. 신의 은총 깜빡. 하도 간만이라 이건 뺄까? 아, 이건 좀 냄새나는데? 신의 은총 뭐야 이거? 상대가 보면 매크로인가? 매크로인가? <laughs> 드로우. 좋아. 생존점수 500점 회복. 그리고 나와라. 성녀 에클레시아. 효과 발동. 에클레시아 비트 가자이. 강탈장 good. 메타포스로 패보충합니다. 사람이야 이거? 매크로가 아닌가? 더 무서운데? 사람임. 그게 더 무섭잖아. Turn end요. 그게 더 공포긴 하네. 드디어 발동한다. 안 때리는 거 아니야? 슬기롭게? 이 순간! 뭐야? 한 번에 2000 받아야 돼? 아니 계열받네. 총합 2000이 아니라 한 번에? 오케이 오케이. 이게 찐따들이야 이거. 이렇게 단 한 장. 와우! 침묵의 죽은 자 뭐야? 카이바야? 리버스 매직 오픈! 무덤의 지명자 제외. 와, 간만에 본다 이거. 침묵의 죽은 자 울레였는데. 가제트 솔저 살릴 기세야. 가제트 솔저. 어림없지. 이건 또 뭐야? 공격들이 왜 이렇게 찐따야? 리버스 카드 오픈. 아스트랄 배리어. 직공을 하게 할 수 있다. 지켜. 수비로 해야겠다. 넌 뭐야? 넌 역돌격 해 임마. 내가 정할 수 있다 멍청아. 내가 정하는 거다 얼가나. <laughs> 넌 직공해. 정하는 건 나야. 그냥 직공하게 하는 건 줄 알았나봐. 드로우. 오케이, 이걸로 직공하게 하고 다 꺼져 하는 거구나. 나름 콤보가 있네. 일단 수비 0? 이 공격 0짜리 쓰레기 몬스터는 뭐야? 소생? 추억의 그네.
뭐지? 열받는데 신풍의 배리어 에어포스 다 꺼져. 뭐야, 왜 덱으로 안 가? 손으로 가. 덱으로 돌려야지. 씨. 약하잖아. 덱으로 돌려야지. 아니 거의 고문덱 같은데. <laughs> 밥수리 비트! 이거 보니까 밥 먹고 싶어지네. 쌀밥이. 너를 고문해주마. 고문덱인 줄. 이 꽃게 뭐야? 아니 꽃게 뭔데 이거? 더 무서운 점 뭔지 아세요? 12시가 매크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사람이라는 게 더 무서워. 역돌격해. 왜 박치기 하는 거지? 아 빨리 <laughs> 끝내고 싶나봐. 퀘스트 때문에 썰이 안 되고 빨리 죽고 싶나봐. <laughs> 이렇게 중이셔? 일단 밥순이 죽어볼 때. 미안하다. 나도 상대 의존형 필드라 너를 패죽일 수가 없어. <laughs> 죽여다오. 랑 마렵네. 영원히 하고 싶네. 아니 죽여달라니까 뭔가 심술 경류장 뭐야, 빨리 안 끝내려고 하나? 경류장 왜 쓰는 거야? 이건 뭐지? 리버스 트랩 오픈. 신풍의 배리어 에어포스. 손으로 가. 힘들다. 코다키 나오면 이겨. 카드 선택. 파괴륜. 아 찐따들이라 파괴륜 써도 안 되네. 증지비트 가? 죽어. 500씨. 나온 거 파괴륜 치고 증지 때리면 이겨요. 2000 데미지입니다. 넌 증식해지한테 맞아 죽는 거야. 딱댐이야. 상대 라이프 2야. 아니 왜 소환하는 거야? 라이트닝 보텍스 뭐야 이거? 왜 열받게 세트하고 쓰는 걸까? 열받게. 열받네? 매크로인가? 플레이 매크로가 이런 걸 쓴다고? 저건 사람이면 안 돼. 그래? 아 큰일났네 이거. 하나 더 나오면 위험한데? 1500. 야, 얘 지겠어요! 일단 파괴.
인류대표 곽덕호 AI에게 패배 직전.
아, 증지 경류장 그게 뭐야? 얘네 못 나와. 설마. 들어. 와, 씨. 아, 이거 져야 된다고? 와, 상대가 안 좋았다. 아, 뭐야, 이게. 두드려 맞다 끝나잖아. 사람 상대로 좋겠지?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사람 상대로 좋겠지. 이거 막을 거 아니야. 안녕? 패스파인더야. 안녕하세요.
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!
무효? 이거 쓰면 안 되죠. 이거 쓰면 끝까지 따라가나? 턴 종료까지 무효합니다.
난 내 전부를 내던져서 싸우겠다.
얘 뭔데 우라카이 쓰냐? 열받네? 아유, 지명자 갔어. 킹 받네. 치지직 한번 해주고. 잠깐만. 이렇게 문득 든 생각이 있어요. 나는 치즈볼 하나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데 뽑을 수 있을까? 뽑아도 이길 수 있을까? 치즈볼이 나와도? 그런 생각이 막 들었어. 이 세 개 먹어야 이겨. 하지만 내 덱에 들어있는 치즈볼은 단 한 장. 드루. 아오. 잠깐만, 덱 교정에서 한 번만 이기자. 아, 안되겠다. 아우씨. 토쿠사노 신 쿄진으로 슬라임을 버려주고 3전의 제효과로 2장 드로우. 그리고 갑부고블린. 아, 좀 쎄한데 이제? 메구리 아이. 문제는 필드가 없네. 잠깐만. 오케이. 여드름 한번 가자. 한 번 더. 매직카드 발동. 메구리 아이. 엑스트라 덱 공격력 찐따 하나를 보여주고 이 관련 카드를 패보충. 그리고 엔드 때 소환하지 않으면 2300 데미지를 받는다. 사이버넷 스톰. Turn end다. 이 end phase 코스인의 데미지를 받는다. 데미지 2000 이상 받으면 사이바넷 스톰 필드 효과 가차 실시.
안녕하세요.
나와라 전투의 신. 이게 좀 별론데. 아스토랍. 어? 나와도 이딴 놈이? 아니야. 태양신으로 인해 장착 카드만 아니면 안 죽어요. 안 죽어, 안 죽어. 히피의 깃털이라고. 어? 오케이, 오케이. 때려봐? 안 때리든가. 아! 기분 좋은데? 나와라 사이바넷 스톰! 바람을 못 잡아! <coughs> 여기서 이게 나온다고? 여기서 가차를 실패한다고? 중요한 순간에. 오케이. 잠깐만, 찾았다, 찾았다. 리버스 트랩 오픈. 메타버스 발동하라. 사이버넷 스톰. 빨리 여기도 금지 좀. 마듀도 금지해야 됩니다. 슬라임 일단 안 죽어요. 야, 똥이잖아 이거. 사이바네스의 똥 같아. 똥 같아요. 똥이에요. 누가 필드인데 쳐 때려. 누가 때려 이거. 깔비잖아. 까.
실험실 완료. 이거는 희대의 똥이다. 아, 예능도 안 돼. 아, 이거 안 돼. 12시간 사람이면 될 수가 없어, 이거. 될 수가 없어요. 노멀인 된 이유가 있어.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지만 안 된다. 즉시 삭제. 자, 소신발언. 저 덱 할 바에 기믹이 더 세요. 기믹 하세요. 차라리 기믹이 더 셉니다. 이거 리얼 팩트야. 내가 두 개 다 해봤잖아? 내가 두 개 다 해봤거든. 기믹이 더 세.